안녕하세요. 코인킹 이진아 전문가입니다. 장 변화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일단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바로 지금의 매매는 일봉상의 매매로만 접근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이 변화한 만큼 코인킹 이진아 전문가가 했던 말 기억하시죠? 바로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오전 9시 13분 그 대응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오늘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일단 현재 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장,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거는 월봉으로서는 상승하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건 이제 귀에 박혀있죠. 근데 이제 주봉을 봐야 합니다. 주봉은 이미 저점이 끊어졌습니다. 사실상 하락을 턴하는 봉이기도 한데요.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에 봤던 예상은 사실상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게 어떻게 빗나갔었죠? 바로 저점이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 횡보를 하면서 저점을 지키고 고점을 계속 박스권으로 만들면서 저는 내렸다가 올리는 흐름으로 큰 우상향의 그림을 본다고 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주의할 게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바로 이 나왔던 이 봉입니다. 바로 이게 언제 봉이었죠? 8일에 나왔던 봉을 기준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어제 영상에서 나왔던 봉인데요. 비트가 일봉으로 양봉을 마감했어요. 이 얘기는 지금부터 이제 다음 주 월요일까지의 매매 전략이 결국 나왔다는 얘기기도 하고요. 이제 앞으로 5일이 남았잖아요. 사실상 거의 4일이 남았다고 봐도 되는데요. 수, 목, 금, 토, 일 거의 4일에서 5일이죠. 지금부터의 매매 전략입니다. 지금 제가 좀 더 확신이 된 거는 어제 일봉의 양봉으로 인해서 저는 8일에 나왔던 저점을 깨지 않는 주봉이 지금부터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건 결국 이때 나왔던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고점을 제가 넘기기는 힘들다 했죠. 그 얘기는 바로 캔들의 직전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빠르게 대응을 해야겠죠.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지금부터는 비트보다는 alt의 추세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영상과 똑같습니다. 8일에 나왔던 봉이 굉장히 길다 했잖아요. 그 결과 어제 나왔던 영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봉이 길기 때문에 손절을 잡았을 때는 그 직전 봉이었던 봉을 매수 시점을 가져가고 매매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과 같이 벌써 7% 이상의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왔잖아요. 이런 봉들을 빠르게 찾아야 합니다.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8일에 나왔던 봉을 손절선으로 가져가기에는 손익비상으로 굉장히 멀기 때문에 직전 봉이었던 봉을 손절선으로 가져가면 리스크적으로 적은 손익비를 가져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 하지만 이 나왔던 고점까지 가기에는 머니까 2분의 1 지점을 매도선으로 가져가고요. 이때 나왔던 손을 손절선으로 가져가면 완벽하게 내가 손익비를 가져가는 상황에서 손절은 2, 매도는 8의 비율로 손실은 짧고 수익은 극대화를 하면서 가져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오에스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봉들은 지금 8일에 저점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봉상으로 상승하는데 아무 영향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지만 월봉상으로는 볼밴의 상단이 넘어갔기 때문에 정석으로는 매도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남은 거는 호재의 영향으로 해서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이오에스티 홀딩하시는 분들은 이런 관점으로 홀딩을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100원대의 호가를 한번 두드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 매물대를 확실히 넘고 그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10일 전후로 아이오에스티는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다른 코인들 지금 짚이는 대로 봐드리겠습니다. 일봉 마찬가지고요. 8일에 나왔던 봉 어떻죠? 길죠? 그럼 직전봉을 가져가고 매매를 하고, 똑같이 어제 나왔던 봉이 매수 타점이었죠. 어떻게 보면 짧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일봉상으로 들어가도 되지만 더 짧은 봉을 보고 싶은 분들은 4시간 봉을 들어가야 합니다. 이때 나왔던 봉 길기 때문에 이 봉을 손절선으로 가져가는데 어제 매수 타점이 왔죠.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처럼 급등을 한 코인들은 다음 코인이었던 우리 짝수 패턴 기억나시죠? 이 봉을 기준으로 가면 이 봉이 끊어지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스팀 기준으로 보면은 723원이겠네요. 바로바로 지금 집히는 대로 분석해 드릴게요. 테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월봉상으로 상승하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어제 나왔던 긴 꼬리 형태의 봉이 나왔어요. 이번 주에는 상승을 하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매수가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2분의 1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봉상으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나왔던 지점을 보시면 어떻죠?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결국 직전 8,300원만 깨지지 않으면 상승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고요. 코스모스도 마찬가지로 일봉만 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8일에 나왔던 손절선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지금 8일이 여기거든요. 8일에 나왔던 봉이 여기였어요. 사실상 코스모스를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아마 기존 영상에서도 다뤄뒀던 거로 기억하는데요. 일봉상으로 양봉이 나온 게 상승 턴, 그리고 그 다음 봉이 저점을 깨지 않는 걸 보셨으면 계속 상승이 나왔을 거예요. 일단은 지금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번 주의 매매 전략은 8일에 나왔던 손절선이 리스크가 크니까 직전 7일의 봉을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시점으로 가시고, 주봉상으로는 지금 이번 주가 버틸 것 같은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비트의 어제 일봉상의 상승이 의미가 있었다는 의미고요. 만약 버티더라도 기존 직전 주봉의 고점을 넘기지는 못할 것 같다는 거예요. 결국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다시 한번 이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기도 하거든요. 그 얘기는 이 박스권이 다시 한번 흔들리지 않으면 계속 버텨서 처음 예상했던 이 주봉상의 흐름으로 다시 한번 뺐다가 말아올리는 흐름으로 크게 다시 한번 우상향의 그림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항상 명심하시고요. 지금은 비트토렌트 지금 짚이는 대로 보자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8일에 나왔던 봉의 저점이 분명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얘기는 결국 일봉으로 보면 8일의 봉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직전 봉이었던 것과 가깝잖아요. 이런 봉들은 사실상 손절선이 멀기 때문에 이런 봉을 보실 때는 만약 매매하는 데 있어서 8일과 7일의 저점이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어요 이러신 분들은 지금 나왔던 일봉이 지지를 지켰던 부분에서 대부분 박스권으로 형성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 박스권이 뭉쳐있는 지지를 받았던 이곳을 손절선으로 잡는 게 적은 리스크를 가지고 하실 것 같아요. 결국 그 얘기는 지금 비트토렌트 기준으로는 4.61 여기가 손절선이 될 거고요. 매도를 하신다면 캔들의 2분의 1 지점을 부분 매도로 가져가시면 그래도 7% 이상의 수익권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비트토렌트는 굉장히 무거운 코인이기 때문에 만약 비중을 가져가시더라도 지금은 10%, 짧아질수록 비중을 좀 더 높여서 손절이 나더라도 최소한의 손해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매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다면 이제는 어떤 코인이 좀 더 오를 것 같냐고 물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할게요. 아이오에스티는 일단은 상승으로서 그리고 호재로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9월의 코인은 아이오에스티라고 말씀을 드렸고 12월은 이제 외워야죠. 비트, 이더, 퀀텀, 리플. 그리고 단타적인 매매로 이번 주 알려드렸던 코인 뭐뭐였죠? 지금 다시 보자면 이번 주에 단타 매매 접근법은 뭐다? 바로 직전 주봉이 양봉이었던 애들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는 헤데라도 있었고요. 헤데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일봉상으로 지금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8일 기준으로 보면 저점은 사실상 여기였어요. 여기였는데 계속적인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아이오와 똑같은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저점이 깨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때 저점으로 하면 손익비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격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4시간 봉으로 보셔야 할 것 같아요. 4시간 봉으로 이렇게 저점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헤데라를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짧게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은 544원을 손절선으로 가져가셔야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좀 더 내가 비중을 넣고 싶으면 544원, 그리고 2차 매수는 제가 봤을 때 526원이 최대 2차 매수 같아요. 비중을 10%, 30%로 넣으면 탈출을 하더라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526원이 딱 여기거든요. 보시면 캔들의 직전 봉이었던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오지 않으면 헤데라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손절선은 항상 명심해 주시고요. 스텔라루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차트상으로 스텔라루멘은 깨끗해요. 아직까지 손절선이 적기 때문에 아직 월봉상으로도 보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월봉이 양봉으로 돌리겠다 싶으면 스텔라루멘은 사실상 지금부터 상승으로 돌려야 하기 때문에 손익비상으로는 먹을 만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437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상승률로 보면 굉장히 15% 이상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주봉이 양봉이었던 것들 위주로 매매를 하면 좀 더 폴카닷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주봉이 양봉 그리고 버티고 있고 일봉상으로도 지금은 상승을 하고 있네요. 지금 이 나왔던 매물대가 엄청나게 흡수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장대로 나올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나오더라도 항상 명심해야 하실 거는 무조건 오른다는 없다. 만약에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텔라루멘도 같이 똑같았죠. 월봉이 상승했었고 찍고 2분의 1 매매법으로 오고 월봉상으로 매매가가 왔죠. 지금부터 매수는 월봉으로서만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폴카닷은 보통 이런 패턴들은요, 이 꼬리만큼 윗꼬리도 이렇게 달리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고 하면 지금 나왔던 매물대인 이 매물대까지도 소화가 가능할 수 있어요. 그 매물대가 55.652예요. 55,200원이겠네요. 다른 것들도 지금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겁니다. 다시 마지막 정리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뵐 거기 때문에 1번 주봉, 이번 주에 주봉이 무조건 버틴다라는 관점으로 이번 주에 매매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9월에 호재로 지금 접근하시는 아이오는 월봉상으로 차트상으로는 정석 매매는 매도가가 왔습니다. 월봉 상단을 넘었기 때문에. 하지만 끝까지 가져가는 거는 호재의 영향을 받는 거고요. 12월까지 보시는 분들은 비트, 이더 이거 계속 지금 수익 유지 중이고, 퀀텀, 리플, 퀀텀은 반감기, 리플은 SEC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뭐죠? 이번 주 매매는 상승률이 높은 걸 찾고 싶으면 주봉이 점주봉이 양봉인 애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 만약에 주봉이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8일을 기준으로 손절선으로 하되 직전 7일의 봉을 손절선으로 가져가는 게 리스크상으로는 가장 적은 매매를 할 수 있다. 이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끝낼 거고요. 오후에 어차피 또 찾아뵐 거기 때문에 오후에 좀 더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추천해 드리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다들 하시죠? 네이버 카페 보면요, 가상화폐 투자법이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제가 이 영상 댓글에 링크 주소 남겨드릴 거예요. 근데 그거 들어오실 때 아이디하고 비번 쓰신다고 해서 해킹 아닌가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저 이진환입니다. 그런 짓 안 해요. <laughs> 그런 짓 안 하고요. 할 줄도 모르고요. 정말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카페가 있어서 이렇게 남겼습니다. 저도 글을 쓰고 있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웰시분들도 많이 쓰고 있고 평경장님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카페에서는 제가 앞으로 영상 관련해서 정리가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그 정리 앞으로 남겨드릴 거고요. 제가 뭐 여러가지 글을 썼으니까요. 그 글 한번 읽어보시고요. 근데 이제 댓글이 제가 아침에 썼는데 많이 달렸더라고요. 이미 영상 구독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요. 여기 보시면 코인킹 유튜브로 잘 보고 많이 배우고 있었는데 저 같은 코린이가 알고 싶게 설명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밴드에서 배울 수 있게 되었네요. 좋은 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카페가 이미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정말 그러니까 미리 가입들 하시고요. 이 등업이 조금 빡셀 수 있는데 배움에 있어서 그 정도 등업은 다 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좋은 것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카페가 무료예요. 제가 혹시나 이 카페가 돈을 받는 건 아닌가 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뭐 멤버십이나 유료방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진짜 순수하게 커뮤니티 목적으로 코린이를 위한 카페더라고요. 이건 아마 카페 분위기만 보셔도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좋은 글들이 많고요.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어떤 카페냐면 보시면 그 등급별로 추천 종목도 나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성실을 제가 보자면 뭐 풍운아님이라는 유명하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분도 조회수가 벌써 2,000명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분이 뭐 종목도 드리고요. 아니면 이런 뭐 버텨야 산다님과처럼 이렇게 뭐 직접 목표가, 매수가, 비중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와, 정말 구체적으로 알려줘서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카페들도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올리는데 좀 더 도움이 되니까요. 하지만 늘 말씀드립니다. 구독자가 많다는 이유로, 카페 조회수가 많다는 이유로 절대 맹신하지 마시고 본인의 돈은 본인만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맹신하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본인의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서 여러가지 참고 자료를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뭐 경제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올리시는 분도 있고 또 하여튼 좋은 게 굉장히 많아요. 뭐 일정도 있고 9월에 일정이 올라오기도 하고요. 보시면 9월 일정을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주시기도 하고요. 뭐 비트 게시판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 분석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 멤버십이나 이런 거 유료방도 없이 그냥 무료로 다 제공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의견도 서로가 나누니까 좋을 것 같고요. 아, 정말 좋은 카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혹시나 뭐 유료 관련이나 리딩 관련해서 한다고 하시면 그때는 뭐 탈퇴하시고요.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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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단적인가요? <laughs> 아무튼 그러니까 정말 이용할 수 있는 정보를 그렇게 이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정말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리고 앞으로 저도 활동하면서 영상 관련된 제 공부법 이런 것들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이진환이라는 사람한테도 배울 수 있는 거 다 빼먹으시고요. 카페에서도 빼먹을 수 있는 거 다 빼먹으시면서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쪽으로만 생각하시면서 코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해드렸고 오늘 영상 또 정리된 것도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서 카페 가입도 하시고 정말 많은 가상화폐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코인킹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않으셨죠? 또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